죽여버렸는데 다시 살리고 보니까 내 템이 다 사라졌어. 이럴 수 있구나. 좀 맞아라, 제발. 왜들이 판정이 안, 판정이 이상해서 올라간 다음에. 어.. 리디아한테 여기서 기다리시오 하고 그 다음에 하면 되겠다. 아까 리디아가 파수나스 어그로끌어갖고 그것 때문에 테스트 진행이 안 됐어요. 그렇게 도움이 안 되는군. 이리와, 자냐마. 일로 일로. 헬로. 좀 아자라. 아자라. 제발 철이야. 잠깐. 한정 이상해. 얼을 <어려운> 막내이 <목소리> <목소리> 빨리 빨리 갑시다. 중갑 28? 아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방송 꺼야 겠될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 다음에 있는 게 이제 그거예요 그 스톰클럭하고 제국군하고 화해시키는 건데 그게 한좀 오래 걸려요 재미도 없고 지루하니까 오늘은 여, 기 여기에 파수낙스한테서 어떤 그 용언 배우고, 드래곤랜드 어쩌고저쩌고 좀 배운 다음에, 거기서, 어, 방송 끄고, 그건 내일, 내일이나 모레 정도 다시 진행하죠. 무게, 무기 수압이요? 아, 무기 수압은 단축키에다 지정해놓고, 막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이거는 단축키를 지정하는 거는, 그, 뭐지? Q키 누르면은 어... 즐겨찾기 해놓은 아이템들 그... 단축이 지정할 수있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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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잠깐만 너는 너 어, 부탁할 일이 있는데 뭐라고 하면 되냐면은 너 어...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 와서 기다려 I will remain on guard. 오-케이 됐어, 이렇게 해놓으면 은 얘가 깝치지 않겠지? 으 아. 음. <laughs> 진정한 드래곤이, 도바퀸이라면 직면해라 Not until introductions are complete. not Test your thumb against mine, Dovakin. Not until introductions are complete. Sin, way with me on the cuff against mine dovahkiin ah we't in again by long tradition the elder speaks first hear my do feel it in your bones 엉큼랑타님이 어, 다시 어서오세요 네, 그래, 나한테 용어를 써봐 오케이 참 쉽죠 음 방어를 배우고 이건 열키고 네 엄청 빠르죠 지금 이도바킹 캐릭터 플레이하기 시작한지 딱 정확히 4시간 됐습니다, 이제. 4시간. 현재 레벨은 5. <laughs> 자, 어... 중... 어제보다 중갑방하고 지금... 할 만한 게... 이게 없구나. 됐어. 뭐야, 방금 했잖아. Now, you... 어? 기호를 쓰라고? 아, a n y 화영이 요 화영 화영 좀 쓸모 없긴 해요. 근데 이게 그 뭐지? 경직 효과가 하나 도안 생겨서 아, 우 콧구멍, 코구멍 보소. 아, 어, 드래곤 추락 함성을 가르쳐 주세요. You would not come all this way for Timvak. Crosses, sorrowfully, no. Crosses cannot be known. Your kind, jaw, our Hadri our mine. They're not the same. All in good time. First, I must stop them. Yes, but why? 얘는 오직 드래곤본만이 길을 막을 수 있다고 말하기 때문에 내가 막아야 하는 거죠. 음, true. 내가 드래곤본이거든. <laughs> no 내가 운명의 장난감일 뿐이냐고. 아, 닥쳐. 난 철학적인 문제 골통이야. <laughs> 잘 몰라 그런 건. 난 카지시라고. Do you know why? 어, 네가 내, 내... 네가 내 질문에 대답해야지. 네가 나한테 질문하는 게 아니고 이 새끼야. This is the ancient t o s 여기가 바로 알두인가의전투에서그를물리쳤던 선조들이 살았던 곳이라고. 말 yes, t h e n o d s of the 이 많아요. 오케이, 엘더스크롤 드디어. 자, 엘더스크롤 내놓으세요. 이게 무슨 도움이 되냐? 자, 그러니까 엘더 스크롤을 갔다가 여기에 가져와서 과거에 돌아간 다음에 과거에 사용되었던 델곤랜드를 배우는 거죠. 아요. 지금 솔직히 어, 막 넘기고 싸고 어, 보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미 다 알고 있죠. 엘더 스크롤이 어디 에 있는지 알아내세요. 오케이, okay, 자. 됐고, 어 이제 에스번 또는 안기한테 얘기하면 되는데 안기요. 가까우니까 안기요. 잠깐 나 리디아 놓고 왔군요. 아유 리디아 필요 없죠. 좀 다... 나중에 여차이또들어갈 건데 그때 가서 찾아보죠. 안기요. 안기냐? 죄송. 몹쓸 드립을 내가 파스낙스와 얘기는 했어 엘더 스크이 필요한데 어디 있는지 알고 있습니까? 음. 윈터골드의 마법사들에게 가면은 알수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어, 걔한테도 얘기해야 될것 같은데요? 그, 걔 이름이 뭐지? 에스번. 에스번이 왠지 뭔가 알고 있을 것 같군. 에스번, 어. 엘더스크롤 스카이림 다음 거 나온다는데, 아, 다음 거 나오긴 해요. 근데, 일단 그 다음 시리즈는, 다음 시리즈보다 올해 말인가에 나오는 엘더스크롤 온라인부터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에더스크롤 온라인도 온라인인데 그 다음 버전이 어 2014년인가 2015년에 나와요. 아직 멀었어요, 사실. 윈드헬름. 아 윈터홀드. 2015년에 나온대요. 인터으드 발견 빨리 대학으로갑시다 어? 잠 어, 만나 잘못 잘못했어 가못했어요잠깐가 잘못 눌렀어요 가나저 잘못 누름 개시다 잠깐만 부보님 어서오세요 잠깐만 나 지금 개망한것 같은데 아유 잡혀버렸군 현상금을 지불하겠소 네 아유 저장을 안했었어요 방금 생각보니까네 저장을 안해갖고 다시 <laughs> 이 미친 음... 여기 참 편한 곳이에요 뭐지? 나왜이러면 이거 아까 내가 당신한테 이상한 용어 썼었는데요 미안합니다 그거 잠깐만, 어디 갔지? 어디감? 어 그래요 안녕하세요 I trust. Now I must. If, however, you seek something more, 아, it's it's more. Oh, most this is the College of Winterhold. Can I get into the university? Perhaps. But what is it you? Eldest school, related knowledge. but what you you? It would seem that the not just and um. a small test, if you will. No, I'm afraid I don't know anything of the sort. Dragonbone, It's been so. I would be most impressed to see that. 뭐야 보고 싶다고? 내가 아까 난 썼잖아, 이마. 미친 믿지 않는건가 아, 그 법은 모릅니다. 아, 잠시 골드. 음, 배웠군요 어, 이 정도야 개껌이지. 메지카가 부족하다고... <laughs> 이럴 수가... 망한 거 같아. 맹군이 어서 오세요. 개 망했군. 잠깐만요. 어. 매지카 메지카 증가, 매지카20 증가, 20으로 안 돼. 30이 필요해. 이런 쉬아철 망했다. 야 잠깐만 누나 그냥 가자. 돌진 안 돼. 문이 열리지 않아. 하 아, 망했어. <laughs> 이럴 수가... 아, TGM, TGM 하면은 써지나요? 이거? 써지네? 됐냐? 여기, 자, 봐. 보라고. 보라고! 셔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뭔가 얘가 지금 스킬트가 꼬여갖고요. 한성 쓰는 거랑 딴 거랑 섞여서 <laughs> 보여 줬잖아. 원 안에다가 써야 된다고요? 원이 어디 있어요? 이 원이요? 여기요? 다시는 하지 않겠소. 어 됐다. 자, 됐어요. 어허허. 그리고, 해제. 오케이. 가자. 이제 문이 열렸겠죠? 제가 스크립트가 꼬여갖고, 함성 보여주는 것도 되고, 마법 쓰는 것도 되는, 걸로, 되는 상태였어요, 아까. 제가 봤을 때. 자, 이제 미라벨을 만나서 미라벨말고 어... 아마 도서관 사서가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네, 도서관 사서가 아마 엘더스크롤에 대해서 알고 있을 겁니다 헬로이 오크 이 아저씨가 Now, 굉장히 좋은 책들을 많이 갖고 있죠 Do you require assistance? What do you plan to do with it? Do you even know what you're? An elder, elder to read an elder scroll. Even so, the divines usually take the reading side as a price. Ah, You think that even if I, it would be kept under the highest security. What I'll bring everything. So don't get your hopes up. mostly lies. Until next time. 이 책장들 안에는 그이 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희귀한 책들이 막 쌓여 있는데, 네 굉장히 어깨 힘들어요. 뭐 이거야? 음. 자, 고찰하는 책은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어디로 갔소? haven't heard f 네, 이제 세티무스 시그누스 시그누스라는 이 정신 나간 친구를 찾아야 되거든요. 뭐, 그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금방 갈수 있어요. 음, 가다가 설원 트롤 맞고 뒤지지만 은연해 문제없이 갈수 있죠. 자, 가 봅시다. 일단 여기서 왼쪽으로 틀어갖고쭉 내려가면 돼요. 이 대학 밑으로 해서 점프. 아이 가는 길에 호커들 있잖아요. 호커들 만나면은 걔네한테 쳐맞으면서 좀 중갑 레벨 올립시다. 30까지만 지금 28인가 27인가 그런데. 올려야 돼갖고. 되게 호커가 있다. 아니구나. 늑대구나. 어, 27이네. 어, 호커들이 어딘가 있을텐데. 여기 이 얼음길을 따라서 가면 돼요. 점프, 점프, 점프. 음, 엄청난 컨트롤이야. 어, 저기 코커인가, 저거? 아니네. 네, 여, 여기에 제 기억에는 또 다른 퀘스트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뭔가 있었겠죠? 오, 안녕 호커 어서 날 공격해 때려줘. 됐어, 그 정도면. 잠깐만. 아, 그래서 그 정도면 됐어. 이제 죽어. 오, 개쎄다 도망치죠. 아니, 내가 호커 따위한테 도망쳐야 하다니. 호커도 왜이이 쌤? 원래 저렇게 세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약한 건가? 어, 잠깐만. 나왜 이상한, 헤, 이상한 거 끼고 있지? 헬멧을? 가면 음... 어... 빠른 저장 뛰다가 이 근처 어딘가 있는데 이셀티브스 시그누스라는 놈이 약간 정신병자인데, 이거. 터져봐. 음. 호커 고기? 아, 얘네들 생각보다 가죽을 안 주는구나. 빨리 알두인을 떼려잡고 싶다 생각보다 메인 퀘스트가 길군요 어... 안녕하세요, 세프티무스 어... 엘더 스크롤에 it. I'm doing it. I'm doing 있나요? 블랭 리치 아... 네. 고대 사전 을 옮겨 적기, 이 구체 를 갖고 뭐하는거 죠. 이 큐브를 뭐 해야 되는 거죠? 어, 아, 됐어요. 자, 얘한테, 얘한서 얻을 수 있는 건다 끝났어요. 여기 안에, 참고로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그데이드리가티팩트중 하나인 오그마 인피니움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을 읽으면은 모든 스킬 레벨이 5가 오릅니다. 나중에, 어, 어떻게 얻는지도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어, 이제 갈 곳은, 자, 이제 여기로 가야 되는데, 오늘 방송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벌써 3시가 넘었기 때문이죠. 혹시나 추천 안 누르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아마 내일이나, 뭐, 아마 내일 방송할 텐데, 내일 못하면 모레 할게요. 어, 즐겨찾기 해주신 분들은, 어, 즐겨찾기로 찾아오시면 되니까, 네, 그때 뵙도록 하죠. 여러분, 안녕. 나방송송도 아, 있는데. 이데 방송 좀 듣고 나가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